자료구조 열네 번째 그래프 탐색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할 이야기는 일단 그래프 탐색, 그래프 서치가 뭔지에 대한 기본적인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그래프 탐색 기법 중에서 가장 널리 쓰이는 깊이 우선 탐색과 너비 우선 탐색 얘기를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서치 얘기는 지금까지 많이 배웠습니다. 그죠? 아주 그 귀에 못이 박일 정도로 많이 배웠죠. 어, 이 서치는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자료구조에서 행하는 서치는 어, 자료구조에 속한 원소들 중에서 내가 찾는 원소가 있는지를 확인하는 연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배열, 연결 리스트, 이진 탐색 트리 등등에서 서치를 했죠. 그래서 이와 같은 배열이 있을 때 삼을 찾아라 그러면은 영, 일, 이, 그래서 인덱스 일을 리턴하는 걸 했습니다. 그런데 트리나 그래프에서는 이 서치는 traversal의 의미를 갖습니다. 이 traversal의 의미가 뭐냐면은 자료구조에 속한 모든 원소를 방문하는 연산이죠. 그래서 트리 같은 경우는 뭐 루트 노드로부터 시작을 하니까 상관은 없지만 루트 노드 같은 그런 특별한 노드가 없는 그래프의 경우에는 임의의 vertex에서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서치를 시작하는 원소를 지정해 줘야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래프 서치를 정의하자면 주어진 그래프 G, G는 V, 이죠. 그래서 vertex V에 속한 임의의 vertex V로부터 시작해서 G의 모든 connected vertex를 연결하 방문하는 것이 그래프 탐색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 아래에 있는 그래프에서 이게 하나의 그래프라고 쳤을 때, 네, 일 번 vertex에서 서치를 시작하면 삼과 이를 방문해서 이, 삼을 방문합니다. 그리고 오 번 vertex에서 서치를 시작하면 육, 칠, 팔, 구 이렇게 방문하기 때문에 그 오, 육, 칠, 팔, 구를 방문하는 거죠. 네, 이런 식으로 방문을 하는 것을 우리가 그래프 탐색, 서치라고 합니다. 이 그래프 탐색에 있어서의 중요한 문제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방문할 수 있는 vertex는 모두 방문해야 됩니다. 빠지는 vertex가 있으면 안 됩니다. 앞에 이제 그림의 예처럼 이렇게 우리가 뭐 오에서 시작했는데 육, 칠까지만 가고 여기서 끝, 팔, 구는 안 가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빠지는 vertex 없이 모든 vertex를 다 방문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한 번 방문한 vertex는 두 번 방문하면 비효율적입니다. 그러니 반드시 모든 vertex를 한 번씩만 방문하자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 어, 마지막 이게 약간 실용적인 문제인데 방문 순서를 기억해야 됩니다.
방문 순서를 기억해야 한- 된다고 했는데 방문 순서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방문한 순서하고 방문할 순서입니다. 그렇죠? 이미 내가 기존에 과거에 방문했던 vertex를 그 순서를 기억해라. 이거는 깊이 우선 탐색입니다. Depth first search, 미안합니다. 디에프에스죠. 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방문할 순서를 기억해라. 내가 앞으로 미래에 방문할 순서를 기억해라라고 하는 건 너비 우선 탐색입니다. Breadth first search, 너비 우선 탐색 비에프에스죠. 네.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은 이 그래프에서 많은 알고리즘들이 디에프에스와 비에프에스를 기반으로 만들어집니다. 물론 그렇지 않은 알고리즘도 있긴 있지만 그래프 알고리즘의 거의 대부분은 디에프에스와 비에프에스를 기반으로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한번 우리가 어, 깊이 우선 탐색부터 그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음, 철이한테는 도리, 순이, 훈이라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철이가 여기 있으면 도리, 순이, 훈이가 친구입니다. 음, 그리고 훈이는 또 찬이라는 친구를 데리고 있고 또 이 동네에 새로 이사 와서 누구하고도 안 친한 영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그런데 보세요. 어느 날 철이가 돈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도리한테 물었습니다. 얘 도라, 너 돈 좀 있니? 근데 도리가 돈이 없네요. 네. 그럼 철이는 어떻게 할까요? 첫 번째는 야 도라, 너는 친구 없어? 네 친구들한테도 좀 빌려봐봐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두 번째는 음, 알았어, 너는 신경 쓰지 마. 다음 친구 다른 친구한테 빌려볼게. 그죠? 마지막은 아니 몰라, 어떻게든 되겠지 뭐. 네, 여기서 어, 뭐 다른 방법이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depth first search는 일 번이 depth first search입니다. 이 말 뜻이 뭐예요? 철이한테 주어진 채무가 도리한테도 이관됩니다. 네가 좀 구해봐봐 라고 했으니까. 그죠? 그러면은 도리는 또 그 채무를 이관받을 친구를 찾습니다. 네, 도리 친구는 철이, 순이, 훈이죠. 근데 철이한테는 안 갑니다. 왜? 뭐 방금 철이가 좀 해봐봐 그런데 다시 철이한테 가겠어요? 그래서 순이한테 맡길 겁니다. 순아, 네가 좀 어떻게 좀 해봐봐 그러고. 그러면 순이는 뭐 할 수 있는 방법이 또 친구 찾아가는 거죠. 철이, 도리, 훈이가 있는데 철이하고 도리한테는 못 갑니다. 왜? 이미 이 친구들이 넘긴 거거든요. 그래서 야 훈아, 네가 좀 해봐봐 하고 훈이한테 부탁을 하겠죠. 그러면 훈이는 친구가 철이, 도리, 순이, 찬이까지 있는데 철이, 도리, 순이한테는 못 가요. 이미 이, 이 친구들이 넘겨준 거니까. 야 찬아, 네가 좀 어떻게 해봐봐 하고 찬이한테 넘기겠죠. 찬이는 어떻게 할까요?
영희한테 갈까요? 근데 영희는 누구하고도 친하지 않아서 영희한테는 채무가 안 갑니다. 찬이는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그렇다고 내가 이거 이 채무가 내 것도 아닌데 내가 이걸 뒤집어 쓰고 뭐 어디 뭘 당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야, 미안해 훈아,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훈이는 원래는 철이가 채무지만 훈이한테 채무를 맡긴 사람은 순이기 때문에 얘 순아 미안해 어쩔 수 없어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순이도 마찬가지로 자기한테 빚을 맡긴 사람은 도리니까 도라 어쩔 수 없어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도리는 다시 철이까지 돌아와야죠. 네. 자, 보세요. 철이가 도리한테 가고 순이한테 가고 훈이한테 가고 찬이한테 가는 거는 그 이 순서는 뭐 우리도 잘 모르겠어요. 철이가 처음에 훈이한테 부탁을 할 수도 있겠죠. 이건 막 이 순서는 바뀔 수 있어요. 하지만 찬이가 어 미안해 훈아, 훈이가 어 미안해 순아, 이 순서는 바뀌면 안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게 뭐예요, 여러분? 이렇게 따라가는 순서가 무슨 순서냐면 방문 한 순서입니다. 방문할 순서가 아니라. 그죠? 그래서 음, 깊이 우선 탐색에서의 돈 빌리기의 원칙 문제는 이렇습니다. 찾아갈 수 있는 모든 친구를 찾아가라. 다시 말해서 방문할 수 있는 모든 vertex를 방문해라. 그래서 철이의 친구인 도리, 순이, 훈이, 오케이. 찬이까지 찾아가세요. 비록 찬이랑 철이는 친구가 아니지만 뭐 훈이 통해서 찬이까지 찾아가세요. 영희는 안 가도 돼요. 영희는 못 가요. 패스. 왜? 영희하고는 맥이 없으니까. 그 다음에 한 번씩만 찾아가라고 했어요. 그걸 하기 위해서 우리가 visit이라는 변수를 만들어서 visit 철이는 일, visit 도리는 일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해주면 좋겠다는 거죠. 그 다음 방문 한 순서를 기억하세요. 네, 철이가 도리를 방문하고 순이를 방문하고 훈이를 방문하고 찬이를 방문했어요. 음, 찬이는 누구한테로 갈까요? 가장 가까운 훈이한테 가겠죠? 네, 이 관계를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떤 자료구조를 이용해서 관리한다면, 근데 그때 적절한 자료구조는 가장 최근에 찾아간, 가장 마지막에 찾아간 친구를 가장 먼저 찾아가라. 스택이죠. 그래서 스택에 철이, 도리, 순이, 훈이까지 저, 저장을 해놓는다면 누구부터 찾아가면 돼요? Stack top. 그 다음 누구를 찾아가요? Stack top. 그죠? 그 다음 누구를 찾아가요? Stack top. 그 다음 누구를 찾아가요? Stack top. 이렇게 가면 되는 거죠. 그래서 스택을 사용하면 좋겠는데 여기서 딱 한 가지만 더 얘기하겠습니다. 스택은 여러분들이 정의를 해서 쓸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의 운영체제가 관리하고 있는 스택이 있어요. 그걸 우리가 시스템 스택 또는 call stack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call stack을 이용하세요 라고 하는 겁니다. 어떻게? Recursive call을 이용해서. 그래서 도리, 순이, 훈이, 찬이의 순서로 갔다면 찬이, 훈이, 순이, 도리의 순서로 돌아오세요 라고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원칙을 적용해서 우리가 깊이 우선 탐색을 정의를 하면 이렇습니다. 어떤 vertex에서 아직 방문하지 않은 vertex예요. 방문하지 않은 vertex를 방문했으니까 visit을 일로 바꿔주고 나에게 연결된 vertex들 중에서 아직 방문하지 않은 녀석이 있으면 걔를 방문, 더 이상 방문할 vertex가 없으면 return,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방문 순서를 스택을 이용해서 저장하라고 하는 건데 이걸 우리가 recursive call로 구현을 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그러면 처리는 도리, 순이, 훈이를 어떤 순서로 방문할까요? 순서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특별한 말이 없으면 오름차순에 따라서 방문합니다. 네. 그래서 이와 같은 탐색을 수행하는 깊이 우선 탐색 디에프에스를 우리가 자고단 알고리즘 삼십이 번으로 얘기하겠습니다. 디에프에스는 기본적으로 어떤 그래프에 대해서 수행을 하는 알고리즘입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연, 전송을 받아요. 그러면은 첫 번째, 모든 vertex를 아직 방문하지 않았으니까 모든 vertex에 대한 visit을 false, 영으로 초기화시켜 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 그래프에 있는 모든 vertex에 대해서 내가 아직 너를 방문하지 않았으면 DFS 해주세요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디에프에스를 호출하는 거예요. 디에프에스가 두 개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는 그래프를 전송받는 디에프에스가 있고 vertex를 전송받는 디에프에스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vertex를 전송받는 디에프에스는 하는 일이 뭐냐면 얘가 불리기 위한 조건이 뭔가요? 그 조건이 뭐냐면 그 vertex의 visit이 false일 경우에만 걔를 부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 vertex의 visit을 일단 true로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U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뭐 더블유 원, 더블유 투, 더블유 쓰리 이런 vertex들이 붙어 있겠죠. 이 모든 vertex들을 하나씩 방문하면서, 그죠? 너 방문했니? 아니요. If visit이 false면은 걔를 방문해 주세요 라고 하는 겁니다.
네. 이걸 모든 vertex에 대해서 다 한 다음에 다 처리했으면 for loop가 끝나서 끝나라 라고 하는 게 깊이 우선 탐색입니다. 어, 이 깊이 우선 탐색 알고리즘은 음, 내가 아는 한 가장 아름다운 알고리즘입니다. 왜? 달랑 네 줄이지만 엄청나게 많은 일을 할 수 있고 또 엄청나게 많은 분야에서 응용이 됩니다. 자, 그럼 우리 한번 이 깊이 우선 탐색 알고리즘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볼까요? 어, 이와 같은 그래프에 대해서 깊이 우선 탐색을 해주세요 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보세요. 일단 이 vertex에 대해서 영 번부터 칠 번까지 있죠. visit이라고 하는 배열을 만들어야 됩니다. 이 visit이라고 하는 배열은 일단 영으로 false로 초기화가 돼 있죠. 그래서 이 여기서 그 false로 초기화 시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V에 속한 모든 vertex들에 대해서 어, 앞에서부터 영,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방문을 하겠죠. false면은, 즉 영이면은 그 vertex에 대해서 디에프에스를 해주세요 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그 DFS vertex U가 호출이 되는 거죠. 여기서 호출하는 디에프에스는 이걸 호출하는 겁니다. 파라미터 영을 넣어서. 네. 자, 그럼 하나씩 볼까요? 어, 이제 우리가 그 DFS 제로를 호출했어요. 제로를 호출했습니다. 여기서 하는 일이 뭔가요? 일단 그 제로에 대한 visit을 true 일로 바꿔주죠. 일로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영에 붙어 있는 vertex들. 그러면 영에는 보세요. 일, 이가 붙어 있죠. 일, 이가 붙어 있습니다. 뭐 일부터 방문한다고 칩시다. 그래서 이를 방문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디에프에스 제로에서 디에프에스 원을 호출하는 거죠. 네. 그러면 이제 디에프에스 원을 호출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디에프에스 원이 호출이 됐고요. 이 안에 있는 빨간 박스는 스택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call stack이죠. 네. 여기서 하는 일은 뭔가요? 맨 처음에 네, 일단 자기 자신을 true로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일 번에 붙어 있는 vertex는 일 번에 붙어 있는 vertex는 영, 삼, 사죠. 영, 삼, 사가 붙어 있는데 네, 영은 이미 방문했기 때문에 또 방문이 안 됩니다. 그래서 삼, 사 중에 첫 번째 삼을 선택해서 삼을 방문합시다. 그래서 디에프에스 삼을 호출하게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디에프에스 삼까지 왔어요. 디에프에스 삼이 됐죠. 그래서 방금 불렀던 디에프에스 원도 스택에 들어가는 겁니다.
디에프에스 삼은 보세요. 일단 자기 자신을 일로 바꿔줍니다. 일로 바꿔줘요. 그 다음에 삼에 붙어있는 vertex가 W가 영하고, 어, 미안합니다. 디에프에스 삼이죠. 일하고 칠이네요. W는 일하고 칠이네요. 그래서 일하고 칠 중에 일은 이미 방문을 했어요. 너는 통과. 그래서 아직 방문하지 않은 칠을 방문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디에프에스 칠을 호출하는 거죠. 자, 그러면 보세요. 디에프에스 칠이 이렇게 호출이 됐습니다. 칠을 방문한 거죠. 또 마찬가지로 맨 처음에 일단 칠을 visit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칠은 붙어있는 vertex가 많습니다. 이때 W는 어떻게 되죠? 삼, 사, 오, 육이 삼, 어, 미안합니다. 네. 네. 삼, 사, 오, 육이 붙어있는 거죠. 근데 그 중에서 삼은 이미 방문했으니까 패스. 첫 번째인 사를 방문합니다. 그래서 디에프에스 포를 호출해 주는 거죠. 그러면 디에프에스 포가 이렇게 호출이 됩니다. 네. 지금까지 불린 이 디에프에스들은 차곡차곡 스택에 쌓여 있어요. 맨 처음 불린 디에프에스 제로, 그 다음 불린 디에프에스 원, 그 다음 불린 디에프에스 쓰리, 그 다음 불린 디에프에스 세븐이 있죠. 네. 디에프에스 포는 이제 뭐를 해요? 또 마찬가지로 자기 자신을 visit으로 바꾸고 사에 붙어있는 vertex는 여기서 W는 일하고 칠입니다. 그런데 둘 다 이미 방문을 했어요. 더 이상 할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와서 끝나버려요. 끝나면 뭐를 하죠? 이 함수는 return 되지만 return 됨과 동시에 팝을 하죠. 그래서 얘가 없어지고 stack top에 있는 디에프에스 칠이 stack top으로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뀌는 거죠. 네. 어, 그럼 이제 디에프에스 칠은 방금 디에프에스 사를 부르고 이 루프를 한번 돌았죠. 그냥 그 다음으로 가야죠. 칠에 붙어있는 W는 삼, 사, 오, 육. 근데 삼 방금 불렀고, 아니 삼 visit 일이니까 안 부르고 사 방금 불렀고 이제 오를 불러야죠. 그래서 디에프에스 오를 호출을 합니다. 그래서 디에프에스 오로 오는 거죠. 디에프에스 오에서 하는 일은 또 마찬가지로 자기 자신의 visit을 일로 바꿔주고 여기선 W가 이하고 칠인데 칠은 방금 방문을 했죠. 그래서 이부터 방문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디에프에스 투를 부르게 됩니다. 네, 그러면은 디에프에스 투가 불리는 거죠. 어, 디에프에스 투는 네, 이 번 vertex는 일단 자기 자신 visit을 일로 바꾸고 영, 오, 육이라고 하는 W가 있는데 영 방문했죠? 오 방문했죠? 육 방문 안 했죠? 그래서 육을 방문합니다. 네. 그 다음 이제 디에프에스 육이 불렸죠? 디에프에스 육은 일단 자기 자신 visit 일로 바꿔주고 육에 붙어있는 W는 이하고 칠인데 둘 다 방문을 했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끝 하는 겁니다.
네, 이 for loop가 끝나면은 이게 끝납니다. 그럼 팝 하죠. 그럼 이게 없어지고 stack top에 있는 게 다시 위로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 이제 디에프에스 투로 돌아왔는데 디에프에스 투의 W인 영, 오, 육이 다 방문을 해버렸어요. 더 할 게 없죠. 끝, 팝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그러면 또 stack top에 있는 이게 올라오겠죠. 네. 여기서 마찬가지로 이제 디에프에스 오도 여기서 이 부르고 칠 부르고 갔는데 이건 아닙니다. 더 이상 갈 데가 없죠. 다 갔죠. 그러면 또 끝, 팝해서 밑에 있는 게 다시 stack top으로 올라오는 겁니다. 이제 디에프에스 칠도 마찬가지죠. 뭐 다 방문했어요. 갈 데가 없어요. 끝, 팝 해서 끝나고 밑에 있는 게 올라오는 겁니다. 보시면은 이게 이런 순서로 지금 돌아오고 있어요. 네. 마찬가지로 디에프에스 삼도 더 이상 갈 데가 없죠. 팝, 끝. 그래서 이게 없어지고 디에프에스 원이 올라옵니다. 디에프에스 원도 더 이상 갈 데가 없죠. 삼, 사, 오 다 갔잖아요. 여기서 팝, 끝 해서 디에프에스 영이 올라오는 겁니다. 디에프에스 영도 이제 둘 다 갔잖아요. 더 이상 갈 데가 없죠. 끝, 팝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맨 처음 디에프에스를 부른 그래프에서의 디에프에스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보시면은 모든 vertex들이 다 visit가 일이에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 for loop는 디에프에스 영 하나 불렀는데 나머지도 방문해버린 거죠. 더 방문할 게 없죠. 그래서 끝, 팝 이렇게 해서 끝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깊이 우선 탐색이 수행이 됩니다.